안녕하세요. 제이스텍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주식 프로입니다. 자, 이거 계속 내려가고 있죠. 아, 너무 실망스럽습니다. 그쵸? 21선 계속 내려가고요. 자, 거래량은 없고요. 자, 그래도 뭐 여기까지 내려왔으니까 뭐 어떻게 합니까? 뭐 팔 수는 없는 거고요. 그쵸? 자, 그래서 저 주식 프로가 여러분들에게, 자, 여기서부터 몇 프로죠? 24%, 25%네요. 그쵸? 25%만 만족되면은 괜찮겠네요. 자, 그래서 제가, 자, 며칠 전에 수익입니다. 한 5일 전이죠. 16.44. 그 다음에 그 다음날 11.58 다 해서 27% 수익 났습니다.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백광산업에서 16.44 수익을 냈고요. 그 다음날입니다. 11.58입니다. 자, 합하면 얼마죠? 16.하고 11. 자, 거의 28%의 수익을 받습니다. 매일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어떻게 될까요? 자, 28%면, 자, 보십시오. 여러분이 보시면 지금 여러분들 제이스텍에서 28% 수익 봤다고 하면은 여기서 계산하시면 되죠. 자, 쭉 해서 28%면 여기까지 지금, 자, 10,000원까지 갔습니다. 그쵸? 와서 10,000원까지 되도록 와서 수익 보시면 본전 뽑는 겁니다. 그쵸? 자, 그런 식으로 해서 수익을 보실 수 있으니까 무료방입니다. 단톡방, 저 초대 좀, 단톡방 주소 좀 주세요 라고 하면 제가 드리겠습니다. 급등방입니다. 급등방 아시겠죠? 하루에 2개, 3개, 4개씩 다 급등하는 급등방이니까요. 자, 문자 주시면 무료니까요. 여러분 들어갔다 마음에 들어 나오시면 되고요. 다 급등방 16%, 17% 매일 수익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제이스텍 월봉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월봉 낮네요. 주봉도 낮아요. 자, 이거 제이스텍 있잖아요. 더 이상 빠질 것도 말 것도 없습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지지 보이시죠? 자, 여기 지지 보이시죠? 지금 뭐 더 때리고 여기서 팔면은 오히려 더 손해입니다. 완전 수익 손실이 완전히 확정되는 거니까 그냥 냅두세요. 물 타지 마시고 절대. 물 타지 마시고 오셔서 28% 하면 여기까지 먹은 게 됩니다. 수익을 보세요. 그게 세력들 왼수를 갚는 일입니다. 아시겠죠? 자, 프로그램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프로그램은 또 들어왔습니다. 자, 뭐가 이렇게 조금 조금씩 모으는 것 같아요. 그쵸? 아직 아예 죽은 건 아닙니다. 이게 지금 뭐 모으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좀 기다려 보세요. 기다려 보시고. 자, 투자자 한번 보겠습니다. 투자자는 외국인이 좀 있네요. 외국인이 좀 들어왔습니다. 외국인이 좀 작업을 하려고 그러는지 하여튼 외국인이 좀 들어와 있고, 여하튼 뭐 그렇게 큰 뭐 이슈는 아직은 없습니다. 그러나 지금 여기 최 밑바닥 지금 지지까지 왔죠. 여기까지 오니까 뭔가 프로그램도 뜨고 뭔가 좀 좋은 소식이 있을런지 좀 그런 분위기입니다. 아시겠죠? 더 내려갈 것도 없으니까요. 이제 여기서 올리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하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. 그 대신 요거 한참 걸리니까 요건 아예 쳐다를 보지 마십시오. 제이스텍 여러분 아시겠죠? 제 단톡방에서 급등주방에서 급등주만 찾아가서 하루에 20%, 17%, 14%씩 수익 내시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. 그게 세력을 이기는 법이지 여기다 물을 타면은 큰일 나십니다. 아시겠죠? 왜냐? 다른 계좌라도 하지 마십시오. 다른 계좌라도. 왜? 이거 그러다가 또 내렸다.
나중에 오르더라도 3개월 있다가 올리고 5개월 있다가 올리면 무슨 놈의 수가 있겠습니까? 기회를 더 날리는데요. 기회비용. 그렇죠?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얘기 들으시고, 저는 개인입니다. 개인이니까 문자 주시면 저녁 때 아니면 저녁 때 아니면은 주말에 볼 수 있으니까 단톡방 주소해 주세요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제이스텍 여러분 힘내십시오. 어차피 금방 갑니다. 이런 애들은 금방 올라가. 여기 누가 보면 한 200% 될 것 같은데 고작 해봤자 27%입니다. 상한가 그냥 한 번만 가면 끝입니다. 그러니까 너무 저거 하지 마시고 기다리시면 다 원금 회복 되실 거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십시오. 자, 제이스텍 주주 여러분 힘내시죠. 아시죠? 다 오셔가지고 잔치잔치 열렸네. 난리부르스 타임입니다. 단톡방 오시면 급등주 아시겠죠? 감사합니다.